다 썼어, 독후감?
응,
다 쓰긴 썼어?
응.
아빠 해줄게. 소년이온다 어땠어?
되게 뭔가 잔인하고
응,
음,
좀 그랬어.
음. 그게 다야?
아니, 뭔가 학교에서는 딱 그 왜 일어났는지, 그리고 뭐, 어, 왜 일어났는지, 그리고 뭐, 그냥 뭐 몇 명이 뭐 죽었고, 뭐 그냥 그런, 그 정도?
음, 음, 음. 5.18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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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사건의 정황 정도만 알려주니까 이렇게 막 끔찍한 막 고문이나 그런 거를 보는 게 되게 뭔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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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충격적이었다?
음. 그래서 충격만 받았어?
그리고, 어, 어?
뭐라고 썼어, 독후감에?
뭔가 사람들이 살아 있는 것에 대해 되게 죄책감을 느끼고
응.
음,
그러는 게 되게 그 처음에 나오는 그 주인공도 친구가 죽는 걸 보고 그 다음에 되게 막 죄책감을 느끼고 그러잖아.
음, 음,
그래서 그런 것에 대해서도 쓰고 뭔가 그 뒤에서도 막 이렇게 살아남은 사람들 이렇게 막 석방되고 그런 사람들이 막 좀 이렇게 무력감을 느끼고 정말 삶의 의욕을 하나도 찾지 못하는 그런 모습에 대해서 썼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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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모습에 대해서 뭐라고?
뭐라고 썼어? 정말 궁금하네.
그니까.
아니, 뭐, 이제 그런
음,
모습을,
음,
음,
아, 그렇게 계속 그 후에도 고통을 받고 그러는 것에 비해서 우리는 그런 걸 제대로 배우지 못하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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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도 지금 배우기라도 하지. 엄마 때는 그런 것도 없어. 없어.
철저하게 숨겼었지.
음.
어.
진짜 엄마 대학 가서 그거 알고 얼마나 깜짝 놀랐는 줄 알아?
음.
<gasps> 소름 끼쳐가지고 진짜.
대체로 우리는 대학 가서 그걸 먼저 알고 충격을 먹잖아.
맞아.
음, 음.
최초로 선배들이 보여주는 비디오였어.
음,
대학에서.
나는 한강 씨의, 한강 작가의 그 최고작이라고 표현하는 게 아무튼 그렇지만 가장 나는
음.
응, 응,
대표작은 그 채식주의자가 아니라 소년이 온다라고 생각해.
나도. 음,
근데 그런 역사적인 것들이 번역으로 해결이 안 되잖아.
맞아.
다가옴도 없고.
음,
그래서 워낙에 그것도 채식주의자도 훌륭한 작품이라서 그게 맨부커상도 탔지만 그럼에도 나는 여전히 그 소년이 온다.
음, 음, 음. 재은이가, 이모가
음,
응,
우리가 추천해줘가지고 외국 출장 갔다가 저거 읽고 LA 공항 어디, 빵가 어디서 정말 폭풍 오열했대, 오열.
음, 음, 음.
실연당한 사람처럼.
그러니까 난 이 소설이 정말 탁월한 점이 실제로 한강 그 작가는 그 아버지가 한승호 소설가가 그 광주의 그 고등학교인지 중학교인지 그 국어 교사셨다가 80년 1월인가 그 서울로 발령을 받아가지고 올라오셨어.
음. 그래, 거기 광주에. 음, 음. 맞아, 맞아. 음,
근데 그 1장인가 2장에 나오는 애처럼 그 자기 그랑 한 동네 뭐 옆집에 살았다나 그
응.
음,
사람이 실제로 죽었대. 그걸 나중에 엄마 아빠가 그 광주에서 올라오신 분이랑 얘기하는 거를 들으면서 그 아이 얼굴을 떠올리면 그때 충격을 계속 갖고 있다가 썼다고 하는데
음,
어,
난 그것도 훌륭하지만 정말 그 뒤에 그 전혀 어떤 그 문제가 뭐 해결이 된다거나 그런 거 없이 그 계속 이어져 오는 고통이 정말 너무 절절해서 버겁더라고.
음, 음, 맞아.
그래서 정말 어 광주 사람 그 내가 그 2016년인가 한 15년인가 아무튼 읽었는데 거기 페북에다 뭐라 썼냐면은 광주 사람을 만나면 꼭꼭 껴안아주고 싶다고 어떻게 그거를 다 이겨냈냐고 뭐 그러고 싶다고 그렇게 썼는데 그러고 나서 그 미용실에서 그 보조하시는 분이 그 거기 광주에서 올라오셨던데 모르더라고.
오열각이야, 오열각. 음. 아니, 성우 엄마도 몰라.
20대 초중반이었었거든 그 당시.
어, 어리잖아.
음, 음, 음,
80년대 이후생이니까 잘 몰라.
어,
얘기만 들은 거야, 또.
음.
그리고 입 밖에 내기 싫었겠지, 어른들도?
뭐 그럴 수도 있겠지.
그러니까 너무 자기네들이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고통스러우니까.
음, 음,
뭔가 그 사람들이 느끼는 고통에 비해 뭔가 알려진 게 없는 것 같아서 그것도 되게 뭔가 충격 먹었어.
음, 그치, 철저히 숨겼으니까. 음,
그리고 나는 또 그게 이제 그 한강 씨가 아마 맨 마지막에 썼나 근데 광주는 계속 여전히 현재 진행형이라고 말씀하신 게 나는 정말 아 그래서 이 작품이 이런 식으로 현재까지 이어져 오는구나.
음, 음, 음,
그러니까 용산일 수도 있고 뭐 세월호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국가가 어떤 그 뭔가를 해결하지 않고 오히려 가해자가 되고 막 그러는 모습들이
그치, 맞아. 어, 그래, 맞아. 음, 음, 음,
그러니까 단지 그 팩트만 가지고서 이야기가 마무리됐으면 이 정도까지 정말 힘겹진 않았을 것 같아.
음, 음.
읽으면서 느끼는 게.
그러니까 두 번을 못 읽겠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음,
그거에 그 감정이 너무 진짜 힘들어지니까.
음, 내가 두 번 못 보겠는 영화가 밀리언 달러 베이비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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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진짜 훌륭한 영화인데도 아, 못 보겠어.
그러니까,
그 밀리언 그러니까 30 넘은 그 여자 챔프 얘기인데 아마 실한 걸로 알고 있어.
음, 음, 음,
근데 정말 한순간에 완전히 라이징해서 그런데 결국에는 권투하다가
음. 그래.
음,
그,
그분 무슨 아카데미 탔잖아, 그때.
응, 그치.
어,
힐라리 스윙크.
음.
근데 식물인간 됐는데 가족들은 그 돈만 가지고서 계속 죽으면은 그, 유산이나 뭐 이런 것들 어떡하냐 그런 거야.
챔피언이 됐으니까. 그 보험, 유산, 어.
근데 어, 그 사람을 길러준 유일한 그 트레이너인 그 클린트 이스트우드가 결국에는 이걸 떼주거든.
아, 참, 인간의 진짜 끝을. 음. 클린트 이스트우드.
그래서 바에서 그 뭐 커피인가 맥주 마시는데 아마 잡혀가겠지.
음,
근데 그 주인공을 위해서 한 건데 내가 그걸 더 이상 못 보겠더라고.
음, 음,
근데 요 감정이지.
음, 그치.
소년이 온다 딱 그 감정이지. 너무 힘겨운 거지.
맞아, 맞아. 근데 그게 진짜 우리나라에서 최근에 일어난 일인 거잖아. 뭐, 오래된 역사도 아니고.
그렇지.
음. 좀 더 적극적으로 그 교육할 필요가 있는데, 니네 그러지 않는다는 거잖아, 그치?
음, 그,
그냥 이런 게 있었어. 그냥, 뭐 전두환이 살아있는데 뭐, 씨.
그러니까 뻔뻔하게 여전히.
죽어도 진짜. 응? 골프 치면서. 지 즐길 거 다 즐기면서. 얼마나 정말 전두환이 그렇게 사는 거, 그러니까 너무나 아무렇지도 않고 멀쩡하게 잘 살고 있는 걸 보면 얼마나 피가 거꾸로 솟을까?
그러니까 나는 사실 권성징악이라는 것도 굉장히 그 요즘에는 많이 그런 게 약간 좀 그 조금 악한 사람만 벌받아.
음, 음, 음.
음,
응?
그냥 권선징악 자체가 판타지야.
그치, 어.
동화에 나오는 이야기인 거지 없어, 현실에는.
음, 음.
권선징악이 어딨어.
그러니까 가령 그, 사내 성폭력 같은 경우도 대리급이 했으면 그 사람은 진짜 엄벌을 받는데 사장급이면은 그게 또 이제 법정 소송 가고 뭐 골아파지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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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똑같이 권선징악이라는 게 그냥 정말 너무 사소한 사람한테만 해당되고 정말 뭐 거악에 대해서는 그냥 판타지일 뿐인 거야.
맞아. 음. 해당돼. 음, 맞아.
음,
그게 없어. 그러니까 엄마는 계속 평생을 그 뒤돌아본 사람이잖아. 거기에 나온 엄마는.
음,
음.
그렇잖아. 혹시라도 아들이 돌아올까 해서 난,
음. 어,
그런 것들이. 그리고 나는 월남쌈을 진짜 평생 처음 먹어보는데 그러니까 그리고 실제로 이렇게 싸본 것도 처음이야.
아니라고. 이렇게 집에서 해먹는 게 처음인 거지. 아까 싸서 먹진 않지만 쌓여져 나온 건 먹었다고.
아, 그럼 뭐 한두 개 집어 먹겠지만 진짜 묘한 맛이 있다. 어.